네, 여러분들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드 베스트 팔카오 팔카 오 <laughs> 가볼게요.
이거 비라니 싼 거?
아니요, 7카 싼 거 아낍시다. 내가 금카를 붙이는 재물을 나름대로 패턴을 좀 가지고 가요, 여러분들. 제가 그래서 일단 저의 패턴대로 좀 재물을 사볼게요. 아니, 쓰면 되지. 직접 쓰면 되지. 그죠? 심상미는 진짜 웬만하면 재물 쓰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와, 졸라 잘 붙어요. 터지면 망이라고?
붙여야죠.
붙여야죠.
삶은 반응 왜?
자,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배 팔카오 금카도전. 강포 있겠죠, 당연히.
강포 없으면 안 돼.
강포 있어요. 자, 이렇게 되죠. 오케이. 요겁니다, 요거.
아, 제발. 이거 붙으면 오늘 두 번째.
자, 가포꾸님 이제 그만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, 재물. 재물 잘 주세요.
강포 상자도 70.
어우! 1카 다시 올려주면 안 되나? 샀는데. 강포상계 70개나 있다고? 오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출발.
오!
타기야, 니 얼마 전에 왔다 갔더라. 어?
타가.
자, 사이트 원 잘가.
스타일 탁이다. 헐.
얼마 전에 왔다 갔더라, 너. 보내주고요. 사이로 한 방 날려주고. 잘 가라. 이마 콧구멍 존나 크죠? 마오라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 왜 이래 오랜만이냐, 어? 응? 잘하고 있냐?
오케이. 야, 사카 복구네, 다시. 복구 좀 적당히 좀 됐으면 좋겠다, 솔직하게. 꼭 본강할 때는 안 되고, 어? 그지? 4-3을 한번 터트려보자.
클럽분들 탈퇴하셔도 되고요. 네.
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짜오, 나이스. 오케이. 좋았어. 좋아. 클럽 버리고 갑니다, 이때쯤에.
탈퇴하는 거야?
굿바이.
<laughs> 탈퇴하는 거야?
아이고
우와.
와이고,
새우타기님 별풍선 400개 감샤르샤르.
우리 타기가, 어? 와가지고, 어?
야, 마수다.
오늘 400개를, 우리 타기가 400개를 감사를, 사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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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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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감사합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고맙다.
우와. 역시 타기 클래스 있다. 우와.
타기가, 여러분들, 야, 400개나 주네요. 에?
애들 전부 다, 오, 아, 오, 와, 와. <laughs>
원래 우리 이렇게 받아. 근데, 씨, 요즘에 못 받았어.
씨, 요즘에 너무 조용했어. 원래 애들 다 이렇게 줘. 애들이 클래스가 있어서.
아, 머리 스타일 귀엽다고. <laughs> 요즘에 못 받았어.
아,
근데 요즘에 진짜 개가뭄이었어. 이거 오늘 가리개로 좀 갈게요. 여러분들 클럽까지 탈퇴했으니까, 그죠? 살짝 가리개로 좀 가겠습니다. 아직 재물이 좀 남았어요.
샤킹이 클래스.
정리, 나이스. 2월이나 3월에, 그럼 자리 좀 잡히는 거냐, 타기야? 우리 2월에 종모하는데, 자, 오케이. 복구 조금만 되라, 조금만. 그렇지, 좋아. 얘만 터트리고 딱 보자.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, 여러분. 자, 복구만 잘 되라, 이제. 아, 한 번만 더 터트리자. 하나만 더 터트리자. 와, 너무 복구가 많이 된다. 아, 저 복구 진짜 징하게 되네. 이러면 두 개를, 자, 우주성 이제 안 되고, 구성윤. 얘를 안 터트렸구나. 야, 이 진짜, 이거는 진짜 이거, 로또다, 로또. 모르겠다. 로또다. 이거 터트려야 된다. 금카나면 이 정도 도전해줘야 된다. 나이스!
오, 터졌어.
간다.
삐리가 가자, 가자.
제발. 자, 한 방에, 나 가리개로 갈게요, 좀. 두 방! 제발. 세 방, 제발 꼬라가! 네 방.
우, 야, 보강이다.
다섯 방에,
제발.
여섯 방.
일곱 방. 자, 라스트 여덟 방.
붙었다고?
간다. 이미 때려 떠졌다. 가리개로.
그 타이밍.
저 솔직히 붙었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들.
붙어야죠, 당연히. 붙은 거 아닙니까? 연락 줄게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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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기야. 아이고, 고맙다.
오늘 400개 너무 고마워.
클럽 탈퇴했어. 뭔 소리야. 클럽 탈퇴했다니까? 자, 우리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, 여러분들.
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
몇 분 안 계시지만 좀 해주세요. 아시겠죠? 아, 그래, 타기.
수고해.
수고하고 연락할게. 야, 너 카톡 좀 한 통 보내라, 형한테.
카톡 하나만 보내봐봐봐. 같은 채널인데 붙었다고? 진짜?
진짜로?
진짜? 아, 그게 같은 채널이면 붙는 거야? 붙는 거 보여?
에이, 거짓말 하지 마.
에이, 거짓말.
낚시 좀 하지 마. 확인 들어갈게요.
붙어야지, 개이득인데.
터졌네. 아, 이게 없잖아.
아!
나 남자답게 보여주고 싶지. 근데 이거 꾸라기가 이거 꼭 붙여라 했단 말이야. 아, 씨. 야, 꾸라가 이거 재복구 일단 한번 할까? 그래서 무릎 꿇고 재복구를 좀 해봐야겠다. 나 무릎 꿇을게. 미안하다. 형이 잘못했다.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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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올라간다! 아, 미안하다. 미안하다. 꾸라가, 미안하다. 아, 이런 시골에 터지네. 아, 짜증나네, 진짜. 아, 7, 4는 4라고? 아쉽다. 너무 아쉽다. 우리 아까 39억 스쿼드 맡기신 분 지금 안 계시지?
아, 그분은 카톡조회라고 했거든. 똑같이.